할렐루야. 십일월 이십팔일 금요일 아침 기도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전체 말씀은 느헤미야 팔 장 일 절에서 십팔 절 말씀 가운데 함께 읽을 말씀은 느헤미야 팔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팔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 한 절씩 나누어서 교독하시고 마지막 십이 절 말씀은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여 학사 에스라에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세 율법책을 가져오기를 청하매 일곱째 달 초하루에 제사장 에스라가 율법책을 가지고 회중 앞 곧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 이르러 수문 앞 광장에서 새벽부터 정오까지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서 읽음에 뭇 백성이 그, 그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는데 그때 학사 에스라가 특별히 지은 나무 강단에 서고 그의 곁 오른쪽에 선 자는 맛디댜요 스마와 아냐야와 우리야와 힐기야와 마아세야요 그의 왼쪽에 선 자는 브다야요 미사엘과 말기야와 하숨과 하스밧다나와 스가랴와 므술람이라. 에스라가 모든 백성 위에 서서 그들의 목전에 책을 펴니 책을 펼 때에 모든 백성이 일어서니라.
에스라가 위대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매 모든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하고 응답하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예수아와 바니와 세레뱌와 야민과 악굽과 사브대와 호디야와 마아세야와 그리데와 아사랴와 요사밧과 하난과 블라야와 레위 사람들은 백성이 제자리에 서 있는 동안 그들에게 율법을 깨닫게 하였는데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한 것을 다 깨닫게 하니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백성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기를 오늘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 하고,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 주라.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레위 사람들도 모든 백성을 정숙하게 하여 이르기를 오늘은 성일이니 마땅히 조용하고 근심하지 말라 하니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하니 이는 그들이 그 읽어 들려준 말을 밝히 앎이라. 아멘. 오늘 본문인 느헤미야 팔 장의 말씀은 성벽 재건 이후에 이스라엘 공동체의 회복이 담겨져 있는 아주 중요한 장면이 담겨져 있습니다. 지금 성벽이 세워지고 각자의 집이 마련되었습니다. 이는 물리적 안전과 외적인 구조는 다 갖추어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는 진정한 공동체의 회복은 성벽이 완성되는 순간이 아니라 말씀이 다시 공동체의 중심으로 돌아오는 순간에 진정한 회복이 시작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오늘 본문은 무너졌던 이스라엘 공동체가 어떻게 말씀으로 다시 세워졌는지, 그리고 그 말씀을 통해 어떠한 기쁨과 순종의 삶으로 이어졌는지에 대한 그 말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에 모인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수문 앞 광장에 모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학자 에스라에게 다음과 같은 요청을 합니다. 일 절 중반절입니다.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여 학사 에스라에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세의 율법책을 가져오기를 청하매, 그들의 요청은 무엇입니까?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모세의 율법책을 가져오라는 요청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첫 요청은 매우 단순한 듯 하지만 대단한 영적인 중요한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 포로로 흩어져 있었고 말씀을 들을 기회가 많지 않았습니다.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성벽 재건에 집중하는 동안에도 말씀을 깊이 듣는 그 자리가 마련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성벽이 완성되고 자신의 집을 다 갖추고 난 후에 그들은 영적으로 알고 있었고 자각했습니다. 그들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안정된 생활 환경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란 사실을 그들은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여호와의 율법책을 가져오기를 청하였다는 것은 어떠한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까? 이제 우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싶습니다. 그러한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을 읽어 주십시오라는 강한 믿음의 열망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러한 요청에 에스라의 모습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이 오 절, 육 절 말씀 가운데 기록되어 있습니다. 읽어드립니다. 에스라가 모든 백성 위에 서서 그들 목전에 책을 펴니 책을 펼 때에 모든 백성이 일어서니라. 에스라가 위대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매 모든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하고 응답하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에스라가 율법책을 펼 때에 온 백성이 일어나고 또한 하나님을 송축할 때 백성은 아멘 아멘으로 응답하며 그 얼굴을 땅에 대고 하나님을 경배합니다. 또한 열세 명의 레위인들은 에스라가 율법을 읽는 동안에 회중들 사이에서 말씀을 해석하고 설명하여 백성들이 말씀을 깨닫게 하는 그 중요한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여러분, 이 모든 모습은 하나의 종교의식 퍼포먼스가 아니라 말씀을 통한 하나님을 향한 진정한 마음의 예배를 드리고 있는 그 모습이 그대로 담겨져 있습니다. 진정한 믿음의 회복은 눈에 보이는 성전, 성벽을 재건하는 것으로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우리 마음의 성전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로워, 새롭게 세워지는 것이 진정한 회복이며 또한 마음으로 드리는 예배입니다. 그리고 들려지는 말씀을 듣는 것에만 멈추지 않아야 합니다. 성령께서 주시는 감동으로 깨달음이 있어야 하고 또한 그 깨달음을 통하여 마음과 몸의 변화를 받아서 우리의 삶의 현장 가운데서 진정한 행함으로 말미암아 삶의 예배자의 그 열매가 반드시 맺어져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영적인 회복은 말씀을 요청하는 거룩한 믿음의 갈망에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간절한 믿음의 갈망이 있는 곳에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회복의 역사를 펼쳐 나가십니다. 자, 이제 말씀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과 지도자들의 가르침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구 절, 십 절 말씀입니다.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백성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기를 오늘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 하고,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 주라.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울기 시작했습니다. 이들이 흘린 눈물에는 여러 가지 아주 다양한 의미가 담겨져 있었습니다. 이 눈물은 첫 번째로는 슬픔과 죄책감의 눈물이었고, 동시에 잃어버렸던 자신의 신앙을 되찾게 된 감격, 감사의 눈물이, 눈물이기도 했습니다. 그동안 그들이 지키지 못했던 율법, 잊고 살고 있었던 하나님의 명령, 무너졌던 신앙의 모습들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선명하게 비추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에스라와 느헤미야는 이렇게 애통하는 눈물을 흘리는 백성들에게 다음과 같은 메시지를 전합니다. 슬피하지 말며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 오늘은 하나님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이렇게 그들에게 말씀을 또한 전하며 위로와 격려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여러분, 말씀 앞에서 흐르는 눈물은 분명 은혜의 눈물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은 그 눈물이 슬픔이라는 감정 안에만 머물러 있기를 원치 아니하십니다. 회개의 눈물을 기쁨과 감사의 고백으로 바꾸시는 하나님, 그것이 오늘 본문이 말씀하는 하나님의 말씀이요 말씀의 능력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 말씀 앞에서 우리의 연약함, 제약을 깨닫는 순간이 분명 있습니다. 그 순간의 말씀, 그 순간의 말씀은 단순히 우리를 정죄하고 질책하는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통회하고 자복하게 만드는 회복으로 나아가는 은혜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눈물과 회개의 자리가 끝이 아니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애통한 마음을 가지고 애통의 눈물로 하나님께 나아갈 때에 우리 하나님은 분명히 그 눈물을 기쁨과 감사의 고백으로 변화시키는 은혜를 내려주시는 분이십니다. 흘린 눈물이 상처의 눈물이 아니라 은혜와 기쁨과 감사의 눈물로 바꾸어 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애통하고 회개하는 자리에만 머물러 있지 말고 그 눈물을 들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다가가는, 그리함으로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회복과 은혜가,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하나님 반드시 은혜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는 거룩한 기쁨을 우리에게 공급하여 주신다는 것이죠. 자, 이튿날 지도자들은 다시 율법책을 살피다가 중요한 명령 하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본문 십사 절 말씀입니다. 율법에 기록된 바를 본즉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명령하시기를 이스라엘 자손은 일곱째 달 절기에 초막에서 거할지니라 하였고. 아멘. 이전까지 이들은 초막절을 정확하게 지킬 방법을 찾지 못했습니다. 초막절 절기는 알고 있었지만 그 의미와 어떻게 실천해야 하는지 알고 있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율법의 말씀을 통하여서 그들은 초막절 절기에 대해서 알게 되었고 그대로 곧바로 순종하게 됩니다. 나뭇가지를 가져다가 지붕과 광장에 초막을 짓고 그 안에 거하며 그 절기를 이제 지키게 되었다는 것이죠. 본문 십칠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로잡혔다가 돌아온 회중이 다 초막을 짓고 그 안에서 거하니 눈의 아들 여호수아 때로부터 그날까지 이스라엘 자손이 이같이 행한 일이 없었으므로 이에 크게 기뻐하며. 말씀대로 순종할 때에 일어나는 일이 무엇입니까? 반드시 기쁨이 찾아온다라는 이 말씀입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무거운 짐을 지는 것이 아니라 기쁨으로 인도하는 능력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초막절 기간 동안 에스라는 첫날부터 마지막 날까지 매일 말씀을 읽었다라고 본문 십팔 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절기 행사를 지키는 것이 아니라 말씀 중심의 삶으로 돌아가는 영적 재건의 과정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읽고 듣는 성경의 말씀은 내가 원하는 것을 만족시키는 도구가 아니라 하나님이 내 삶을 새롭게 하시는 중요한 기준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공동체는 이 말씀을 다시 중심에 놓는 순간에 그들의 삶이 기쁨으로 회복하게 되었고 기쁨이 가득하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저와 여러분, 우리들도 말씀을 사모하는 그 자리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우리 심령 가운데 말씀이 들려야 인생의 방향을 찾게 되고 말씀이 선포되어져야지 우리의 삶과 우리의 가정, 우리 교회 공동체가 반드시 새롭게 세워지게 되는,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중요한 것은 말씀 앞에서 마음이 찔리고 회개하는 것으로만 끝이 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용서와 은혜를 기쁨으로 받아들이는 그 믿음이 또한 반드시 필요합니다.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 이 말씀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가장 큰 힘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느헤미야의 말씀은 성벽 재건으로만 끝이 나지 않습니다. 진정한 재건은 말씀으로 개인과 공동체가 다시 세워지는 것이 회복이요 재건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삶을 그리고 가정과 교회를 다시 말씀으로 세우시기를 간절히 원하고 계십니다. 말씀을 갈망하고 말씀 앞에서 울며 말씀으로 기뻐하며 말씀대로 살아가는 개인과 공동체를 통해 하나님은 여전히 그들과 함께 하시고 그곳 가운데서 함께 하시며 모든 것을 새롭게 하시는 은혜를 내려주시는 분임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말씀 앞에 머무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들려주신 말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이 우리의 힘이라는 믿음의 고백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시간을 가집니다.